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용박사와
신박.
오늘은 성박사가 왔는데 찍진 않을 거예요.
성박사. 네.
네, 오늘은 이브이 인형 이브이 왔다.
네.
윤박사도 왔습니다. 이브이 인형의 친구들이 있습니다. 다른 인형 친구들이 있습니다.
네.
성박사 좀 비켜주세요.
후, 비켜주세요!
<laughs> 이브이 친구들이 이브이를 포함해서 인형이
<laughs> 네. 오, 예쁜 연필 있네요.
1, 2, 3, 4, 5!
나는 없어요. 제 엉덩이를 쳐서 떨어졌어요.
4개입니다. 4개입니다. 먼저 이 미니미니 미키마우스의 친구 미니미니가 이브이의 친구고요.
아니야. 그리고 물고기의 등을 긁어주기 위해서 효자손으로 긁어주네요.
미니미니. 맞아요. 이건 포켓몬 잉어킹 앞으로 잘 부탁해.
근데
이거는 마지막으로 윤 박사님의 인형 유니콘 인형입니다.
네.
이따가 근데 유튜브에서
네.
유니콘 관찰 유튜브에도 얘로 한번 관찰해 볼 겁니다.
네.
얘 이름은 잉어킹. 오, 앞으로 잘 부탁해 라고 말했지. 나도 앞으로 잘 부탁해.
이거는 죽었어?
우후, 나는 앞으로 가족 잘 부탁해.
경찰관. 근데
네, 오늘은 이브의 친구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네. 네.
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꾹꾹 눌러주시고.
다음에 만나요.
아, 다음 시간에 안녕!
안녕!
구독!